네, 오늘은 참 우리 진수성주 대표님께서 어, 별점 다섯 개의 이러한 교육을 진행해 주셨습니다. 사실 좋은 종목을 고르기 위해서는 아는 게 힘이고 돈이고 그만큼 기술적인 분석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매물대라고 하죠. 이 지지선과 저항선 어떻게 상승 방향 쪽의 매물대, 하락 방향 쪽의 매물대 오늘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자, 각각 상황에 맞는 분석과 꿀팁까지 제시해 주신 우리 진수성주 대표님이십니다. 자, 이어서 종목 상담 접수 어, 내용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 맛집 진수성주 우리 정진 대표님과 해보실 분들께서는요. 자, 노란통 메신저에서 검색 버튼 누르시고요. 정진 대표 혹은 진수성주 주식 맛집이라고 검색해 주세요. 여기에 입장해 주셔서 들어오시면요. 저희가 이 한정되어 있는 오십 분 내에 빠르게 실시간 종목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이 방송에 하지 않는 그 시간 외에도 어, 충분하게 많은 시황과 그리고 종목 상담 진행하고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빨리 들어오세요. 자, 현재 지금 주식 맛집 우리 정진 대표님의 어, 톡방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현재 지금 올려주셨습니다. 자, 우리 붉은 하늘 분께서, 붉은 하늘 분께서는 참 텐션이 좋으세요.
네,
계속적으로 많이 올려주시는 분인 것 같은데 이엔에프테크놀로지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죠.
맞습니다.
이만 구천팔백 원 오 퍼센트입니다. 홀딩해야 될지 손절해야 될지 궁금합니다. 라고 주셨습니다. 음, 비중은 크게 되진 않네요. 하지만 뭐 하반기 실적 상당히 성장이 부각돼 있어요. 업종 대비 좀 저평가받는 기업이기도 하는데 포토레지스터 만드는 기업이죠.
네, 맞습니다.
반도체 어떻게 보세요?
뭐 이엔에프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뭐 매수가를 보니까 최근에 하신 것 같아요.
네.
이만 구천팔백 원이면 뭐 최근에 지난주 정도에 매수를 하신 것 같은데, 어, 반도체 생산 공정에 쓰이는 불화수소 있죠.
음.
네, 요거 에칭가스 일부를 이제 국, 국산화 대체시키는 뭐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네. 음.
그 중에 하나인데 일본의 작년 팔월이었죠.
음.
일본의 그 반도체 소재 재료를 수출 제한을 하면서 반사 이익이 좀 기대가 되는 회사로 주가가 많이 상승을 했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정부도 마찬가지로 이번을 계기로 해서 어, 반도체 소재를 국산화하겠다라고 강력하게 투자도 하고 막 약속을 했으니까 이 회사도 충분히 수혜를 볼 수 있는 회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상승 모멘텀은 좀 이어질 것 같다.
음. 네. 오. 오.
아직 뭐 끝났다고 보기 어렵다. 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손절가를 뭐 단기적으로 설정을 해드리자면 뭐 이만 육천오백 원 요 선으로 그냥 어차피 짧게 설정하고 짧게 대응을 하실 걸 원하신다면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네.
지금 여기 백이십 선 라인이 보이실 겁니다. 백이십 선 라인이 보이실 건데요. 백이십 선 라인을 지지 라인으로 보고요. 네, 오히려 이게 이탈 시 손절 대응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지지가 된다 그러면 오히려 삼만 천 원, 네, 삼만 천 원 이상 이렇게 설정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그래도 상당히 좀 긍정적인 부분 쪽으로 많이 보시는 거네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가 계속적으로 종목 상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지금 우리 티앤알 바이오팹에 관련해서 주셨습니다. 기대님께서 주셨는데요. 추가 매수를 좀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추매할까요? 라고 주셨네요. 티앤알바이오팹, 어, 한때 이 차바이오텍하고 같이 연관돼서 좀 나오기도 했었었는데 추가 매수 어떻게 보세요?
네. 어, 지금 보시면 티앤알바이오팹 같은 경우에는 만 삼천 원의 비중이 이십이 퍼센트나 된다고 하십니다.
음. 음.
그래서 비중이 지금 이십이 퍼센트면 적진 않아요.
음.
예, 한 종목에 이런 식으로 집중 투자 하시는 것 자체도 어쩌면 리스크 관리하는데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크게 하락을 보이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의 뭐 손실 중이실 텐데 지금 자리에서 굳이 추매할 자리가 아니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요.
음. 오.
지금 이 차트를 보시면 이 추세선 자체가 예, 상반, 어, 계속 하단, 예, 어, 차트를 보시면 봉차트가 계속 밑꼬리 달리면서 어, 저점이 올라가고 있죠.
음. 음.
우상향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아직 끝난 건 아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음.
이 티앤알바이오팹 같은 경우에는 인간의 그 장기, 예, 생물학적, 예, 이런 것들을, 어, 제조를 해서 판매를 하는 겁니다.
오.
그러니까, 음, 조직공학, 예를 들면 조직공학, 뭐 재생기술, 뭐 쓰리디 프린팅으로 인해서 그런 것을 인공관절, 뭐 이런 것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어, 오히려 세포 단백질이나 어, 어, 삼 차원으로 프린팅해내는 체내 뭐 결손 조직, 장기 이런 거가 재생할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이 회사는 충분히 모멘텀을 받을 수가 있고요.
음. 네네. 음. 음.
미래도 기대가 될 수 있는 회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손절보다는 네, 더 가지고 가시고 추매보다는 아직은 추매할 수 있는 자리는 아니다.
음.
추매보다는 좀 더 기다려 보셔라 라고 안내해드리고 싶어요.
어, 알겠습니다. 참 명확하세요. 저도 지금 막 적으면서 지금 방송을 하고 있거든요.
네.
끝까지 좀 잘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 종목 상담 아쉬운 시간이 계속 지나가고 있습니다. 빨리 노란통 메신저 들어오셔서요. 우리 진수성주 대표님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한 가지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박나보자 님께서 주셨습니다. 경인양행 이 칠천팔백 원 비중은 이십 퍼센트인데 전망이 궁금합니다라고 주셨습니다.
음, 현재 우리 비슷한 처음 해줬던 우리가 이엔에프테크와 비슷한 그런 기업이죠.
네.
반도체 소부장 기업 경인양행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네. 경인양행도 마찬가지로 이제 화학 기업이긴 한데 어떻게 반도체 소재를 만듭니다.
네. 음.
그래서 불화수소나 이런 거 관련주로서 작년 팔월 달에 어 굉장히 시장에서 부각이 되면서 일본의 수출 제한에 대한 반사이익 수혜주로 이제 시장에서 부각이 됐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엔에프 테크놀로지랑 같은 테마의 군이고요. 뭐 같은 수혜를 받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저는 이 저지선 자, 지지선 자체를 이제 칠천육백 원, 칠천칠백 원 요 사이로 보고 있었는데요. 오늘도 크게 하락을 보였지만 어쨌든 그 지지선 위에서는 버티고 있다. 예, 하기 때문에 굳이 뭐 이거를 손절보다는 칠천팔백 원이시면 오히려 네, 한 뭐 육천오백 원, 요 백이십일 선, 아, 육십일 선 보이시죠? 백이십일, 아, 육십, 육십일 선, 예, 육천오백 원 부근에서 오히려, 어, 추가 매수를 해서 비중이 십 퍼센트였죠? 예, 추가 매수를 해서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아, 그래요.
네네, 맞습니다. 이십 퍼센트입니다. 비중이 좀 돼요. 이십 퍼센트예요.
그러면 비중 십 퍼센트 정도, 십오 퍼센트 정도만 추가를 해서, 어, 오히려 평균 매수가를 좀 낮춰놓고, 네, 추후에 이제 다시 이런 박스권을 그리면서 다시 우상향할 수 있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예, 오히려 수익 실현하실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어. 음. 음. 알겠습니다. 우리 여러분 필기하시면서 꼭꼭 섹터 종목에 관련해서 적어주세요. 정말 쪽집게 선생님이십니다. 자, 이렇게 우리 종목 상담 진행해봤고요. 자, 빠르게 오늘의 퀴즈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정답은 일 번 에스케이바이오팜입니다. 오늘 퀴즈 정답자 삼육칠삼 님, 사칠오일 님, 칠사사오 님께서 차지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우리 정진 대표님과 오십 분, 이 한 시간의 시간이 빠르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더욱 자세한 얘기 궁금하시죠? 바로 정진 대표님의 노란톡 오픈 채팅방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노란톡 오픈 채팅 검색창에 팍스경제티비 정진 대표 혹은 주식 맛집 혹은 이 진수성주라고 검색하셔서 입장해 주시면요. 보다 더 빨리 이 종목 분석부터 실시간 종목 상담까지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빨리 들어오셔서 같이 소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이 긴 방송이 지났습니다. 자, 본 방송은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주식의 가치와 수익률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 내 비가 온다고 합니다. 우산 꼭 챙기시고요. 저희 좋은 편안한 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다음 주 다시 돌아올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